풀어줄 수 있을지 그것도 좀 궁금해요.
그렇습니다.
네.
아, 한 시즌 동안 가장 높은 곳에서 대회가 펼쳐지는데 대회 전에, 경기 전에 프바걸스의 공연이 이어지겠습니다.
네, 저희 정식으로 인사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프바걸즈입니다. 네, 저희가 매번 이렇게 멋진 무대들을 했었는데 그때 당시에는 저희가 항상 커버곡으로 무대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었는데요. 이번에는 드디어 저희의 목소리를 담은 첫 싱글 앨범인 Who am I가 발매가 되었습니다.
자, 프바걸즈가 싱글 앨범을 또 발매를 했어요.
네, 그래서 새로운 도전인 만큼 저희가 정말 열심히 준비했는데요. 여러분들도 이번 곡 많이 열심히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나를 네 틀에 가두지 마. 정답은 없고 오답도 없어. 내가 선택한 이 길 후회 따윈 더 없어. This is a case of square. 가끔 답답하기도 해. 부딪히며 운명에 맡길 뿐. 흔들리지 않고 한 점에 집중해봐. 한 번의 실수로 흐름을 바꿔. 생존 본능이 깨어나 패배는 중요하지 않아. 나의 길을 만들 뿐. 짜릿한 한 방을 노려봐. 그 길이 삐끗 어긋날지라도 세 번의 벽을 넘어 난 널 맞출 거야. 예측할 수 없는 길이라도 깜짝 키스로 너를 놀래킬 거야. 나를 세상에 보여줄 거야. 정답은 없고 오답도 없어. 내가 선택한 길 미련 따윈 더도 없어. This is a case of square. 멀리 가더라도 상관없어. 부딪혀도 결국 다시 돌아오니까. 빠른 길이 정답은 아니잖아. 몇 번을 부딪혀도 결국 끝은 하나야. 생존 본능이 깨어나 패배는 중요하지 않아. 나의 길을 만들 뿐. 짜릿한 한 방을 노려봐. 그 길이 삐끗 어긋날지라도 세 번의 벽을 넘어 난 널 찾을 예측할 수 없는 길이라도 깜짝 키스로 모두 놀래킬 거야. Who am I? Who am I? Who am I? Yeah. Who am I? Tell me who I am. 꼭 다시 여기서 만나 당당하게 외칠게. This is me.
네, 프바걸즈의 멋진 공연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지금 안.